간만에 지금 준비해서 하게 됐고요. 요즘에 참 이 원고를 쓰는 게 생각보다 되게 많이 좀 힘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좀 여유가 없어가지고 인터뷰를 잠시 중단하고 못 썼는데 또 피디님, 네, 제가 다시 시작하게 된 또 첫 게스트고 오늘 또 재밌는 얘기를 또 나눠보도록 할게요. 일단 피디님 그 콜드콜을 지금 쭉 하고 계시면서 아마 생각이 들 거예요. 이게 콜드콜을 누군가는 딱 들었을 때 그냥 단순히 TM, 그냥 텔레마케팅, 예, 한국에서 많이 그런 게 알려져 있잖아요, 사실. 네, 그런 것과 비슷한 거 아니야?
그렇죠.
뭐, 보험회사에서 그냥 가르쳐준 TM 정도? 그리고 그런 콜드콜을 통해서 물론 성공한 사람도 있다고는 하지만 그게 과연 그렇게 쉬울까 해서 어떤 사람들 막연히 그냥 콜드콜 하면 뭘 해야 되고 그걸 통해서 꼭 성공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 피디님 입장에서는 콜드콜을 만약 해야 된다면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콜드콜을 꼭 해야 된다고 한다면은,
네.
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누구나 다 어떻게 보면 콜드콜을 저는 요즘에 와서 내가 이걸 하면서 느낀 건데, 다 배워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요.
왜요?
왜냐하면 우리 삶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다 비즈니스고, 그리고 또, 뭘 해도 다 비즈니스하고 연관된 것 같아요. 요즘은 제가 그런 비즈니스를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, 그리고 이제 뭔가 가진 게 없는 사람일수록 저는 더 콜드콜을 하라고 더 권해주고 싶어요.
음.
진짜 없는 사람들. 근데 나는 뭔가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들. 이런 사람들한테는
근데 그걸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무슨 말이에요? 진짜 없는 사람들이 콜드콜 해야 된다. 이 말이 어떤,
바닥에서 정말 가난하고, 근데 위로 올라는 가고 싶고, 그러면서 뭔가 방법을 몰라.
네. 어, 예. 음,
근데 그 중에 뭔가를 내가 그런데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을 추천하라 그러면 저는 콜드콜을 추천하고 싶어요.
음,
왜냐하면 이거를 하면서 얼마든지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.
나만의 어떤 의지만 있다면 저는 충분히 이걸 갖고도 위로 올라갈 수 있다. 이거 하나만 가지고. 그런 생각을 저는 해요.
그렇게 올라갈 수 있다. 이게 막연히 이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갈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뭔가 거기에 뒷받침되는 어떤 계기라든가 실제로 그런 어떤 결과물들이 혹시 어떤 체험을 해서 이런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 피디님은? 콜드콜 통해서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찾다가 어떻게 보면 이제 이 PCM이라는 이 커뮤니티를 만나면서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워낙 제가 이제 그 인셀덤을 만나서 바닥이다가 보니까 이거를 만나서 하게 되면서 이 콜드콜 자체가 처음에는 굉장히 두렵고 막연하고 힘들기는 하지만 하면서 뭔가 나를 성장시켜주는 거지.
음,
성장시켜주고 그리고 또 거기서 많은 걸 내가 배우면서 또 그 생소한 곳에 도전을 하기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서 그런 어떤 희노애락이랄까 어떤 인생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저는요. 제가 이걸 살면서 콜드콜을 지금 거의 한 2,000콜? 2,000콜 정도 했는데 거기서 느끼는 게 항상 그건 것 같아요.
음,
야, 이거 사람이 살아가는 삶하고 너무나 똑같다.
어,
어? 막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거기서 거절 받으면서 내가 뭔가 느끼고 그러면서 이 거기서 오는 어떤 또 뭔가 계약이 이루어졌을 때 어떤 쾌감 이런 것들이 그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뭔가 거기에서 또 어떤 나의 어떤 성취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.
음, 어,
어,
지난달에 그러면 계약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? 그 매출이 한 어느 정도 올라왔어요? 콜드콜을 통해서.
저번 달 같은 경우는 매출로는 한 2,800 정도 올라오기는 했지만 큰 건은 없었고 이제 그 인셀덤이라는 도구가 약간의 단가가 있다가 보니까 아, 사실 제가 그 판매나 이런 거를 좀 못하는 사람인데 가면서 뭔가 이 콜드콜을 자꾸 하면서 그 자신감이 좀 느껴졌어요.
5월이잖아요. 네. 오, 네.
많이.
오,
그리고 고객을 만날 때 그 질문을 하면서 니즈 파악이 되니까 이게 계속 그 매출하고 좀 연결이 되더라고요.
네. 음.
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결과를 내지 않았나.
그 2,800이라고 하는 금액이 순수히 다 콜드콜로 연결된 거예요?
그래서 네, 전부 다 콜드콜입니다. 2,800원 싸그리 다.
오, 그러면 이번 달은 그러면 이제 거의 중간 이제 넘어가잖아요, 6월이. 그러면 이번 달은 한 얼마 정도까지 매출을 올렸어요?
지금 현재로는 한 2,000 정도 올렸습니다. 근데 이제 앞으로 제가 지금 이달에 올려야 되는 매출을 지금 한 3,600까지 잡고 있거든요.
오, 네네.
근데 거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모르겠어요.
이 또한 콜드콜이었어요?
네네.
다 콜드콜이에요? 2000에 이번에도.
예, 예. 전부 다 콜드콜이에요.
다 뭐 지인 소개 이런 것도 포함하고 내가 직접 2000 콜 안에 들어있는 그 콜드콜을 얘기하는 거죠?
음, 아니요. 네, 네. 전부 다 그 안에 들었고, 그리고 이제 좀 요령이 생겼어요.
음,
콜드콜을 하면서 많이 찾아다니면서 그 요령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 처음에 지난달에 했을 때보다 이번 달에 요령이 더 많이 생겼고 그렇다는 말씀이죠. 요령 중에 뭐 한 가지 요령이 뭐 추가로 뭐 내가 팁 같은 거 아니면 내가 좀 요령이 좀 생기던데 한 것들이 있을까요?
네네. 우선 고객들이 거절을 할 때마다 그 PCM에서 그 거절 멘트 같은 거를 또 배웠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많이 응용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그 거절이 진짜 그 두렵지 않은 거죠.
어, <laughs>
거절이 두렵지 않고 뭔가 이제 그거를 그 또 질문을 해서 끌어내는 그런 방법도 배웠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배움으로 인해서 가면서 이제 내가 그 두려움이라든가 그 사람들의 어떤 고객님들의 니즈 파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해서 매출로 이어지게 되는 이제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.
근데 우리가 보통 교육을 받다 보면 교육과 현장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피디님은 PCM 교육을 받고 거기서 뭐 멘트라든가 질문하는 법이라든가 그 전반적인 이런 멘트 내용들을 배워가지고 현장에 적용했을 때 어느 정도로 이게 효과가 있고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아 교육은 교육이고 현장은 현장이고 따로 놀 수 있잖아요, 어떻게 보면.
어.
근데 그게 그렇게 잘 연결이 됐어요?
달라요. PCM은 달라요. 제가 본 PCM은 제가 이제 이 PCM에 들어오기 전에 지금 3개월 넘어가고 있고 한 4개월차 들어가고 있는 건데 다른 이유가 뭐냐면은 기존에 있는 어떤 그런 교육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정보가 이론으로만 돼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.
네.
말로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뭐 실이 없는 거지.
음.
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그 현장감이라든가 저 같은 경우는 이 PCM이 현장감이 실질적으로 내가 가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가르쳐 주잖아요.
음.
뭐 거절 처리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질문하는 것도 다 실전하고 연결돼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게 교육을 받으면서 이런 커뮤니티에서 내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저도 굉장히 놀라워요. 이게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비즈니스를 많이 해본 사람 같으면 또 문제가 다른데 전혀 안 해본 상태에서 이거를 하면서 뭔가 이렇게 내가 성장할 수 있다는 거는 실제로 교육을 하면서 그 현장 교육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.
음. 음. 저희가 교육 안에서 그냥 단순히 멘트만 가르쳐 줘가지고 그 멘트만 따라 한다고 해서 그렇게 된 건가요? 아니면 PCM 전체를 다뤘을 때 그 안에서 심리가 변하면서 그 뿌리채로 아예 심적으로 변하면서 그런 멘트와 확신이 나와서 그렇게 지금 매출로 막 몇천만 원씩 콜드콜로 이게 나왔다고 생각하세요?
후자라고 봐야죠. 후자라고 보고 이제 그 전체가 어떻게 보면은 그런 어떤 현장에서의 어떤 멘트만 말하는 게 아니고
음.
그 비즈니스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걸 일러주잖아요.
네. 네네.
우리가 뭐, 진짜 보통 이제 특히나 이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겉은 화려한데 속은 없어요.
맞아요. 네.
저희가 다 보면 뭐 난 연봉 얼마 벌어? 그런데 실질적으로 통장에 찍히는 돈은 그거지만 실제로 가져가는 건 없거든요.
음. 네.
그거를 제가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. 근데 이 PCM은 좀 다른 게, 제가 예를 들어서 매출을 얼마를 올리고 순수익을 얼마를 받았다 그러면 우선 그게 굉장히 실용적이에요.
음.
그리고 지출도 적고 모든 거를 또 배우면서 나의 어떤 내면적인 그런 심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단단해지는 거죠.
음.
단단해지면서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 뭔가 나를 브랜딩할 수 있을 만큼 계속 이렇게 뒤에서 뭔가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저처럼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들이 그래서 쉽게 성장을 하지 않나. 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
좀 많이 든든하죠.
아, 저는, 진짜, 어떻게 보면 물 만난 고기라고 해야 되려나, 뭐, 보면은, <laughs> 내가 이 나이에 무슨 복이 있어서 여기 이렇게, 대표님이 굉장히 지금 열정적이시잖아요.
음,
그게 막 느껴져요. 이 화면 안에서도. 그래서 이제 이 열정적으로 하시는 모습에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약간 이제 어떤 경험이라든가 이런 노하우는, 뭐, 40년 자영업 이런 노하우는 있어서 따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그 열정에 많이 따라가게 되는 거죠.
음,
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아요. 딴 사람들은 어떤가 모르지만 제 경우는 이제 제가 가지지 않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. 그죠?
맞아요.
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저한테 어떤 푸시를 해준다든가 그리고 이제 뭐 코어 근육이라든가 이런 걸 단련시켜주는 그런 것들이 저는 정말 뭐 여태까지 느껴보지 못한 어떤 혜택을 받고 있는 거죠.
음.